네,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지금 보실 영상은 크리스틴 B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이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케일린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방법은 이미 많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방법은 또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수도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후반부에는 이 영상을 따라하다가 패망한 <laughs> 제 영상이 있으니 네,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비님은 역시나 뭐 전투력에서는 뭐 거의 뭐 탑급이기 때문에 함부로 따라하면 네, 이런 효과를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이런 공격하는 방법도 있구나 정도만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더크를 이용해서 말하는 순간 이미 한 명이 죽었는데 그 한 명의 부관이 뭔지조차 확인할 수가 없는 네, 그런 타이밍에 마무리했습니다. 두 번째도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제가 부관이 라리카라고 들었는데 자, 라리카가 나오기 전에 끝이 납니다. 굉장히 짧은 공격인데 자, 어떻게 이렇게 끝나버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laughs> 네, 굉장히 난해한 영상이 되겠네요. 자, 더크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장비여서 스펙을 좀 올린다면 낮은 단계에서도 좀 따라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비님 같은 경우에는 완전 최상위권들과 싸우고 있으시기 때문에 웬만한 전투력이 아니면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어쨌든 저는 케일린을 가지고 한 번도 공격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님 영상을 보고선 한번 흉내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자, 한 마리를 남기고 chasing을 두 방을 쏜 다음에 케일린을 사용해서 홀드를 걸고, 자, 그 다음 단발총으로 브레이크 피해 증폭 올려놓은 다음에 아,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병력을 맞이할 준비를 하죠. 자, 케일린의 chasing이 원하지 않는 위치에서 쪼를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다행히 가운데로 왔어요. 자, chasing 두 방 던지고 케일린을 쓰고 홀드를 걸었죠. 자, 그리고 총을 쏘고, 자, 여기서 제가 더블을 썼는데 사실 더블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더블을 쓰면은 홀드는 바로 풀려버리고 그리고 거리를 둔 다음 폴링으로 죽였어야 되는 건데 이미 여기서부터 엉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상대가 라리카고 케일린과 단발총만 가지고 상대를 죽이기가 수월하지가 않죠. 달라붙으면은 보이드를 입고 있기 때문에 바로 다운이 걸릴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끝나버렸어요. 네, 다운이 걸리면서 전 죽어버렸고, 그리고 한 게임은 또 <laughs> 재밌는 장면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 부관도 케일린, 나도 케일린일 때는 이런 장면이 발생하기도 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제가 홀드가 걸렸어요. 그래서 빠르게 케일린을 눌러서 둘 다 홀드가 걸렸죠. 자, 이럴 때는 누가 홀드 유지 시간이 더 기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겠죠. 그만큼 유지 시간 강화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료가 됐고요.
펫도감이 등장하면서 나름 세졌기 때문에 더크를 이용한 원콤을 시도를 해본 거였는데 전투력이 나쁘지 않지 않나요? 저도 나름대로 물론 뻥투력이지만 꽤 많이 올렸다고 생각을 해서 비이님을 흉내내봤는데 콤보를 못 내고 원콤을 못 내고 나가서 비이님의 전투력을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충격적이게도 18,000을 <laughs> 넘어간 전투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야, 이렇게 쓸 수가 있나요? 아니, 저도 펫을 나름대로 많이 모았다고 모았는데 역시나 뭐 넘사벽은 넘사벽인 것 같아요. 전투력 차이가 워낙 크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경쟁전에 관련된 영상이 뭐 유튜브에도 많고 그리고 공식 카페에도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죠. 그런 영상들을 보면은 아주 빠르게 그리고 아주 간편해 보이는 방법으로 잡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고요. 어떤 스펙에 도달하지 못하면 흉내도 낼 수 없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저 보는 것만으로 아, 이 방법이 쉬워 보이니까 이 장비를 키워야겠다 하지 마시고 주변에 좀 더 센 분들한테 문의를 해서 불필요한 장비를 강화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면 골드와 에메랄드를 좀 아끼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